Everyone. 네, 오늘은 사역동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역동사 하면 뭐가 생각납니까? Have, let, make. 요 세 단어가 생각나시나요? 아니면, 아, 동사 원형이 생각나나요? 사역동사 하면 동사 원형도 생각나? 자, 사역동사 해서 여러분이 have, let, make를 떠올릴 수 있다면, 혹은 어, 사역동사 동사 원형까지 떠올리는 사람들은 이미 사역동사의 구십 퍼센트를 알고 있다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럼 한번 오늘은 사역동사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자, 사역동사를 들어가기 전에 일단 원론적으로 얘기해 볼까? 자, 영어 문장을 쓴다. 자, 영어 문장을 쓰-, 쓸 거야. 그리고 영어 문장은 우리말 어순과는 다르게 무엇과 무엇으로 시작한다? 주어와 subject, 주어와 동사로 시작한다. 알고 있죠? 자, 주어라는 건 뭐더라? 주어라는 거는 그 문장의 주체가 되는 거죠. 누가, 그죠? 그 문장의 주체가 되는 것으로서 누가. 동사는요. 동사는 주어의 상태나 아니면 주어가 하는 동작을 가리키죠. 그래서 주어가 뭐뭐 하다 혹은 주어가 뭐뭐이다 이렇게 해석되는 것이 영어 문장의 아주 기초 주어 플러스 동사였습니다. 오늘 배우려고 하는 것은 그런데 이때 동사가, 이때 동사가 바로 사역 동사일 때, 즉 have, make, let. 그런데 have, make, let이 무조건 사역동사가 아니죠. 무슨 뜻을 가질 때 사역이니까 시키다 사에 시키다 역자야. 즉 시키다의 뜻일 때, 뭐뭐 하게 시키다의 뜻일 때 어, 나타나는 특성에 대해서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자, 학습지로 갑시다. 자, 사역 동사는요. 방금 얘기했다시피 목적어의, 자, 의미부터 봅시다. 사역동사의 의미는 자, 목적어에게 동사 원형 하게 하다입니다. 목적어에게 동사 원, 동사 원형 하라고 하다. 그래서 동사 원형이 나오고 있죠. 동사 원형의 동그라미.
사역동사의 종류 아까 했던 거죠? M으로 시작하는 make, H have, let. 네. Make, have, let입니다. 자, 그러면 어떤 식의 구문을 이끌게 되는가? 사역동사 have, met, make가 뭐뭐하게 하다, 뭐뭐하게 시키다의 뜻일 때에는 목적어에게니까 목적어가 나와야 되겠죠? 목적어에게 동사 원형 하게 시키다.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이라고 나오고요. 해석은 어떻게 된다고? 목적어에게 동사 원형 하도록 뭐뭐하게 하다입니다. 자, 그런데 예외적으로 help라는 동사는 사역동사는 아니지만요. 그죠? help는 돕다의 뜻이잖아요. 그치? 얘는 그러니까 돕다의 뜻이니까 시키다의 사역동사는 아니지만 이 해- 사역동사를 공부할 때 help나 get 동사도 함께 공부하는 경우가 많아서 여기다 넣어놨는데요. 자, help 동사는 이 목적 보어 자리, 즉 동사 원형 자리에 동사 원형이 오기, 오기도 하고 혹은 사역 동사가 오기도 합니다. 어, 여기가 와인 거 보니까 사역동사와 동사 원형 둘 다 가능한 바꿔 썼어야 될 것 같네. 자, 그럼 예문으로 살펴봅시다. He made me do the work. He made me do the work. 그는, 자, 여기서 made가 만들다의 뜻이 아닌 거죠? 뭐뭐하게 하다. 뭐뭐하게 하다. 나에게, 얘가 목적어죠? 나에게 do the work. 그 일을 하도록 했어. 됐나요? Do the work. 동사 원형이 나왔죠? My teacher let me go. 우리 선생님은 나한테 go, 가도록 했어. 우리 선생님이 내가 가도록 했어. 어, 나한테 가라고 한 거죠. She had me clean the room. 그녀가 했어. 나에게, 나에게 뭐 하라고? Clean the room. 그 방을 청소하라고 했어. 선생님이, 아니면 그녀가 어, 나한테 방을 청소하라고 했대요. 자, 여기서 잘 보세요. 자, he, my teacher, she가 다 주어잖아요. 그죠? 주어죠. 주어들이 한 일은 뭐예요? 시킨 거예요. 주어는 시키는 일만 했어. 그럼 do the work.
이, 그 일은 누가 한 거야? 내가 한 거야. Me do the work. 됐어요? Go. 누가 간 거야? 내 선생님이 간 거야? 내가 간 거야. Me go. Clean the room. 청소를 했어요. 누가 했어요? 내가 했죠. 그래서 자, me, me, me. 어, 다 나한테 시켰네. 얘를 목적어라고 하고요. 내가 do the work. 그 일을 했죠. 그래서 얘가 목적 보어가 되고요. Go가 목적 보어, clean the room이 목적격 보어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설명을 어떻게 말하냐면 사역동사는 make, let, have라는 사역동사는 목적어와 목적 보어가 오는데 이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 오는 거예요. 이렇게. 자, 반면 help 동사 볼까요? My brother always helps me do or to do my homework. 나의 brother는 우리 오빠가 될 수 있고 형도 되겠죠? 자, 나의 brother가 늘 도와줘. 이번엔 도와줘란 동사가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누구를 도와줘? 나를 도와줘. 내가 뭐 하도록, 내가 뭐 하는 걸 도와줘? 내가 내 숙제하는 걸 우리 brother가 항상 도와준대요. 자, help 동사는 이렇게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do가 나오기도 하고 or to do가 나오기도 합니다. 네, 참고로 알아주세요. 자, 교과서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페이지에서 쓰인 사역동사가 쓰인 문장을 찾아보세요. 한번 해볼까요? 자, 교과서 삼십사 페이지입니다. 자, 교과서 삼십사 페이지에 어디에 사역동사 have, let, make, make, have, let, make가 쓰인 동사 어디에 있을까요? 자, 첫 번째 문장부터 찾아볼까? Comfort food is a food that makes you feel good. 어? Makes you feel good. 여기 있구나. Comfort food는 음식입니다. 어떤 음식이야? That makes you feel good. 네. 너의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는 음식이야. 이거 쓰면 되겠네. 자, comfort food는 음식인데 make 사역동사 뭐뭐하게 하다. 목적어 너에게 feel 목적 보어 동사 원형 나왔죠? Feel good. 네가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는 음식을 comfort food라고 한다라는 거죠. 네, 이 문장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Comfort food is food that makes you feel good. When you're sad, angry or stressed out 까지 적어도 되겠지만 네, 이렇게 짧게 적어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삼십오 페이지, 삼십육 페이지 가볼까요? 자, 삼십오 페이지에는 어디에 쓰여 있을까요? 쭉 in bronze era 이렇게 쭉 보다 보니까 좀 보이나요? 아랫줄, 아홉 번째 줄, 여덟 번째 줄부터 있는, 있는데요. 어디? The crisp sound of eating chips made me feel better. Made me feel better. 나오죠. 자, the crisp sound. 그 바삭바삭한 소리 말이야. 어떤 소린데? Eating chips. 어, 그 chips를 먹는 그 바삭바삭한 소리가, 얘가 주어네. 바삭바삭한 소리가 만들어줘. 내가 feel better. 기분이 더 나아지도록. 됐죠? The crisp sound of eating chips made me feel better. 그 소리를 들으면 기분이 좋아진대요. 여기 사역동사가 쓰였고 목적어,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 쓰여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자, 마지막 삼십육 페이지입니다. 어디에 있나? 어디에 있나요? 저는 찾았어요. 어디에 있냐면 나 방금 찾았었는데 십, 열 번째 줄에 있습니다. 열 번째 줄. 열 번째 줄. 어디야? 열 번째 줄? Let me share my grandmother's special recipe with you. 까지만 일단 끊을까요? Let me share, let me share. 네, 명령문이라서 동사부터 나왔죠? 주어가 안 나오고요. 뭐뭐 하게 하다. 내가 share my grandmother's special recipe. 내가 공유하도록 해줘. 우리 할머니의 special recipe with you. 너에게 우리 할머니의 특별한 레시피를 공유하도록 해줘. 그죠? Let me share. 됐나요? 네. 네, 학습지로 돌아와서요. 학 활동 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진 낱말을 바르게 배열하여 문장을 완성해 봅시다. His parents, 그의 부모님, the concert, 콘서트, let, 사역 동사 뭐뭐하게 하다, go, 가다, to, 누구누구에게, him, 그에게가 됐네요. 자, 어순을 생각해 봅시다. 그의 부모님은 이 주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의 부모는. 그럼 그의 부모님이 뭐 했을까요? 동사 생각해 보세요. 동사. Let이죠? 사역동사 뭐뭐하게 하다. 그 다음 나올 동사가 뭐죠? 사역동사 다음에는 목적어 나오죠? 누구한테? 그에게. 뭐 하라고요? 뭐 하라고? 가라고. To go가 아니라 동사 원형 go를 씁니다. 그에게 가라고. 어디로 가라고? To the concert 이렇게 되어야 되겠죠. To the concert.
어, 부모님이 그 아이에게 콘서트에 가도록 했다. 네, 콘서트에 가도록 해주신 거죠. Number two, I, 나는, 나는이 주어고요. 어, 이건 지워야 되네. 자, 나는 주어. Ride, ride 타다. 동사죠? 타다. A bike. And let in the park. 공원에서. 그럼 나는 어떻게 해서 해요? 사역동사 붙었습니다. 사역동사. 나는 하게 하다. 누가? Annie 뭐 하게 했어요? Ride a bike. 바이크를 타도록 해줬죠. 나는 앤이 공원에서 바이크를 타도록 해줬어요. Number three. 엄마, 우리에게 보다, 우리, 아, 어, 맞죠? 보다, 우리의 손 만들다가 쓰였습니다. 그럼 엄마는 주어, 사역동사부터 써야 되겠죠? Made, 만들어 주었다. 엄마는 뭐뭐 하도록 했다. 누구한테? 우리에게. 뭐 하라고? 야, watch your hands. 손 좀 봐라. 이렇게 한 거죠. 우리의 손을 보도록 했다. 알겠나요? 주어, 주어가 목적어에게 동사 원형하도록 시키다. 주어가 목적어에게 동사 원형하도록 하다. 활동 삼으로 갑시다. 자, 그림을 보고 문장을 완성해 봅시다. 어, 피노키오 이야기예요. 천사가 Your nose is getting longer. 너의 코는 점점 길어지고 있어. 네 코가 점점 길어지고 있어. 라고 했대요. 그럼 Pinocchio's lie, 피노키오의 거짓말이, lie는 거짓말이잖아요. 피노키오의 거짓말이 made 사역동사죠. 뭐뭐하게 했어. 그럼 목적 보어, 뭐가 뭐 하도록 한 거죠? 그의 코가 his nose 길어지게 했대요. 동사 원형 써서 get longer. 자, 흥부와 놀부 이야기가, 이야기인가 봅니다. 흥부, don't eat my food. 내 음식 먹지 마! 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놀부는 didn't let, 뭐뭐 하도록 하지 않았습니다. 사역동사 나왔어요. 사역동사 다, 다음 자리 누구? 목적어. 누구에게? 흥부에게. 흥부 스펠링 맞아요? 흥부 똑같아? 네, 흥부에게 뭐 하지 못하게 했어? 내 음식, 그의 음식을 먹는 것을 하지 못하게 했죠. 동사 원형 eat his food.
자, 마지막입니다. 신데렐라, do the dishes. 신데렐라, 설거지 좀 해. 어? 신데렐라 sister, 신데렐라의 sister는 had 시켰습니다. 누구한테? 이제, 알, 이제 알겠지? 신데렐라에게. 신데렐라 맞나? 신데렐라. 어, C였네요. <laughs> 자, 신데렐라였군요. 신데렐라에게 뭐 하도록 시켰어? Do the dishes. 쉽죠? Cinderella sister had Cinderella do the dishes. 자, 그래서 사역동사, 동사 원형 쓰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래서 영어 문장에서 주어 플러스 동사를 쓰는데 이때 동사가 뭐뭐 시키다라는 사역동사일 때 뒤에 어순이 목적어가 나오고요. 그죠? 누구누구에게 뭐뭐 하라고 시키다 에서 뭐뭐 하라고 부분이 동사 네, 원형이 나온다라는 거 오늘 배워보았습니다. 네, 오늘도 고생했습니다. 안녕.